열에 의한 수축과 팽창에 대해서 알아보고 열에 의해 수축하는 예를 아는 열 때문에 줄어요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닐팩에 물을 담아줍니다. 실험하실 때 유의하실 점은 아이들이 이제 여기다 꼬치막대를 꽂을 때 물이 밖으로 비닐이 한 번에 터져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으니까 밑에 양동이를 받치거나 아니면 야외에서 실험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팩에 물을 담은 후에 꼬치막대를 꽂아주는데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아래에서 위로 꽂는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빠른 속도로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아도 비닐 안에 물이 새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다시 볼까요? 보이시죠? 친구들이 좀 무섭다고 천천히 살살 넣으면 오히려 비닐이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자, 빠른 속도로 뾰족한 쪽으로 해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꽂아주는 걸로 이렇게 실험을 해봅니다. 친구들이 갖고 있는 연필을, 뾰족한 연필을 이용해서 깎아서 이와 같이 넣으셔도 좋습니다. 넣으면 꼬치막대를 뚫어도 물이 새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왜 그러냐면 빠른 속도로 넣을 때 마찰이 일어나면서 이 비닐과 꼬치막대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면서 그 마찰열이 발생하는 마찰열에 의해 비닐이 수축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물이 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수축 필름을 준비합니다. 수축 필름은 열에 의해서 쉽게 수축이 되는 이런 필름인데 전선의 껍질 부분에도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수축 필름 부분에, 얇은 수축 필름은 이쑤시개를 두 개 양쪽 부분에 끼워줍니다. 자, 이렇게 끼워준 후에 초를 준비합니다. 초를 준비하고 불을 켜주세요. 이렇게 불을 켠 후에 수축 필름을 가져갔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양쪽 이쑤시개를 잡고요. 천천히 조심스럽게 가져가 봅니다. 돌리면서 어떻게 되는지 변화되는 과정을 관찰해 보세요. 너무 계속 오래 있으면 열에 의해서 또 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돌리면서 수축 필름의 모양을 관찰해 봅니다. 자, 이렇게 돌리면서 관찰이 되었다면 그 다음에 수축 필름의 모양을 한번 봅니다. 그리고 이쑤시개를 양쪽에서 잡아당겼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관찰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두꺼운 수축 필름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많이 쓰는 연필에 중간 부분에 수축 필름을 끼웁니다. 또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초 위에서 수축 필름을 연필을 돌려가면서 천천히 천천히 가져가 봅니다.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관찰해 봅니다. 돌리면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랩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거 열포장, 생수병 같은 거 이렇게 페트 많이 들어가 있는 거 포장하는 방법이라든지, 오징어가 열에 의해서 수축하는 경우, 이렇게 열에 의해서 수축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이 수축 필름도 마찬가지로 열에 의해서 부피가 줄어드는 대표적인 예이죠. 이렇게 된 다음에 조금 식히고 바로 만지면은 위험, 좀 뜨거울 수 있으니까 식힌 후에 수축 필름을 빼보려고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또 모양은 어떻게 변했는지 관찰해 주세요.